금융위원회가 MG손해보험을 부실금융기관으로 지정하면서 MG손보가 다시 매물로 나오게 됐습니다. MG손보 대주주인 JC파트너스는 부실금융기관 지정을 받아들일 수 없다며 소송을 내며 논란도 나오고 있지만 매각이 진행되면 소비자 계약은 이전될 수밖에 없어 불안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보험업계에 따르면 금융위원회는 13일 정례회의를 열고 MG손해보험을 부실금융기관으로 지정했고 금융위는 지난 2월 말 기준 MG손보 자산과 부채를 평가한 결과 부채가 자산을 1,139억 원 초과해 금산법상 부실금융기관 결정 요건에 해당돼 금융당국은 MG손보에 대해 경영개선 요구, 경영개선 명령 등을 통해 자체 경영 정상화를 유도해왔지만 MG손보가 계획한 자본 확충을 이행하더라도 순자산 부족을 해소하기 어려우며 향후 계획에 대한 구체적인 증빙을 제시하지 못했다는 이유에서 경영 정상화를 기대하기 어려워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과 예금보험공사는 MG손보에 대한 공개 매각 등 정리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 임원의 업무 집행을 정지했는데 대주주인 JC파트너스는 금융당국 MG손보 부실기관 지정에 대해 취소소송과 집행정지 신청 소장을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금융위 의결에 따라 금융위, 금감원, 예금보험공사는 MG손보 공개 매각이나 계약 이전 등 정리 절차에 착수하는데 공개 매각을 시도한 후 무산되면 다른 보험사로 계약을 이전하게 될 것입니다. 공개 매각에 5개 이상 국내외 대형 사모펀드 운용사가 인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고 이어서 9개 보험사가 부실금융기관으로 지정될 것입니다. 제일 약한 것부터 수면 위로 드러나는 것인데 MG손보는 과거 그린손해보험 시절인 2012년 경영 악화로 인해 부실금융기관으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 MG손보가 부실금융기관으로 지정되면서 산업은행이 자회사 KDB생명을 JC파트너스에 매각하려는 계획도 무산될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보험업계는 크게 충격을 받고 있는데 계약자들의 불안은 가중되고 있습니다.